샬롬. 하나님은 우리가 예배 드릴 때나 교회 올 때뿐만 아니라 삶의 모든 순간에서 거룩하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렇다면 나의 일상에서, 삶에서, 특별히 나의 직업 영역에서 어떻게 하면 거룩하게 살 수가 있을까요? 요리사, 운전기사, 건축가, 회사원, 자영업자, 학자 등 다양한 직업이 있을 텐데요. 그런 직업 활동에서 거룩하게 사는 것은 어떤 모습일까요? 오늘 본문은 이에 대한 소중한 통찰 한 가지를 전해줍니다. 오늘 말씀은 제사장과 대제사장이 지켜야 할 규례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그 중에서 특별히 장례에 관한 규례와 결혼에 관한 규례를 말합니다. 제사장들은 직계나 형제들의 장례를 제외하고는 절대로 시체를 만지지 말도록 규정하고 있어요. 또한 결혼할 때도 부정한 여인을 피하고 정결한 여인을 아내로 취할 것을 말합니다. 대제사장의 경우는요, 더욱더 엄격해요. 대제사장은 부모나 직계자손이 죽었을 때조차도 시체를 만질 수가 없어요. 즉 장례식에 참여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결혼은 오직 결혼을 하지 않았던 정결한 처녀하고만 해야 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왜 제사장과 대제사장에게 이런 규례를 말씀하셨을까요? 지금의 시선으로는 이 규례가 매우 종교적이고 미개하게 보이지만 당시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제사장과 대제사장의 역할을 생각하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 두 가지 규례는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둘 모두 제사장과 대제사장이 자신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준비되는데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레위기의 율법은요, 시체를 만진 자는 부정해져서 칠 일이나 혹은 십사 일 동안 제사를 드릴 수가 없어요. 그런데 만약 제사장이 시체를 만져서 부정해지게 되면 자신의 직무, 제사의 직무를 담당할 수 없는 것이죠. 대제사장의 경우는요, 더욱더욱 그렇습니다. 제사장은 그래도 여러 명 있으니까 부모나 처자식이 죽었을 때는 장례를 치를, 치를 수 있습니다. 누군가 대타를 세울 수 있어요. 하지만 대제사장은요, 온 이스라엘에서 단 한 명밖에 없습니다. 아무도 그를 대신할 수가 없는 거예요. 때문에 대제사장은 부모나 처자식이 죽었을 때도 시체를 만질 수가 없어요.
대타를 세울 수 없기 때문이죠. 즉, 이 규례는 자신의 직무를 감당할 수 있도록 항상 준비되라고 주신 그런 규례인 거예요. 결혼 규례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사장과 대제사장직은 세습직이에요. 즉, 혈통이 중요합니다. 지금이야 디엔에이 검사를 통해 친자 확인이 가능하지만 삼천오백 년 전에는요, 친자 확인은커녕 제대로 된 피임법조차 없었습니다. 만약에 성적으로 문란하거나 애매한 사람과 결혼을 하게 되면 제사장 직위가 엉뚱한 사람에게 넘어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더욱이 대제사장은 오직 한 명밖에 아니기에 한 번 잘못 정해지게 되면요, 대대로 잘못되는 거예요. 이에 엄격한 결혼 규정을 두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결혼 규례 또한 자신의 역할과 사명을 잘 감당하도록 하기 위한 일종의 안전장치인 거예요. 대제사장과 제사장에게 있어서 거룩이란 자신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미리 잘 준비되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제사장과 대제사장이 지켜야 할 거룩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직업활동을 거룩하게 한다는 것의 의미 중 하나는요, 그 일을 잘 할 수 있도록 준비되는 것입니다. 요리사는 그날 요리를 잘 할 수 있도록 재료를 잘 준비하거나 위생을 유지하는 것 등일 수 있겠죠. 그것이 요리사로서의 거룩하게 직업 활동을 하는 한 가지 방법이죠. 운전을 하시는 분은 운전을 잘 할 수 있도록 운행이 있기 전에 충분히 수면을 취하고 술을 금지하는 것이 준비되는 방법일 것입니다. 이것이 운전이라는 직업 활동을 거룩하게 하는 한 가지 방법이죠. 여러분, 어떤 직업을 가지고 계십니까? 공무원, 회사원, 자, 자영업, 주부, 학생 등등 아마 다양하겠지요. 이런 방식으로 여러분의 직업을 돌아보시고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직업 활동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어떻게 준비되면 좋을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가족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면서 구체적인 방법을 이야기 나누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일상의 거룩은 추상적이거나 영적이지 않고 이처럼 구체적이고 생활적입니다. 자신의 직업활동을 위해 잘 준비되어 거룩하게 직업활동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